안녕하세요, 백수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직업 밸런스 조정으로 전사의 스킬들이 많이 상향되었는데 가장 영향이 큰 것은 순수 마력비례 스킬이었던 진섬격과 비검술이 체력에도 비례하도록 변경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는 올체력을 올리신 다음에 진섬격과 비검술 스킬을 모두 스킬창에 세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일에서 사백구십구 레벨까지의 일 급 신수도 올체력을 올리는 것이 맞는지였습니다. 일에서 사백구십구 레벨까지 올체력을 하면 체력과 마력의 총합은 이십만 정도 떨어지지만 체력은 구십만이 올라가서 진섬격과 비검술은 백육십만 정도의 데미지가 떨어졌고, 나머지 모든 순수 체력비례 공격 스킬들은 천만 이상씩 데미지가 올라갔으며, 무엇보다 특이한 점은 동기어진, 건곤대나인, 타력광풍이 비이상적으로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으니 앞으로 모두 올체력을 하시면 됩니다. 기술 설정 일은 몬스터가 캐릭터에게 먼저 다가오며 공격하는 집중형과 몬스터가 일정 간격으로 떨어져 있는 일반형, 기술 설정 이는 피브이피 전용 스킬 세팅, 기술 설정 삼은 보스 전용 스킬 세팅 총 세 가지로 구분하였고, 사 차 승급까지의 모든 스킬들이 만레벨인 상황에서 테스트하였습니다. 일 번 슬롯에는 포효거망, 혈검만파, 동기어진 첨, 백호참, 극백호참, 진섬격, 비검술, 초음비무, 세운비무, 영풍진격, 동기어진, 건곤대나이를 세팅하시고, 이 번 슬롯에는 운공채식, 자열갱생, 전투태세, 대력검신, 백호신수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전사는 세운비무 한방컷이 나오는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았지만, 혹시라도 사 인 파티 사냥으로 세운비무와 데미지가 비슷한 초음비무, 영풍진격, 진섬격, 비검술로 몬스터 한방컷이 안된다면 동기어진 첨을 사용함으로 변경하셔서 사 인 파티 사냥 시에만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검술은 준수한 데미지를 가졌지만 몬스터를 공격한 후에 그 주변으로 공격이 퍼져나가는 형식이라 도적의 이기어검과 같이 캐릭터 경직 현상이 생겨서 안 좋았고, 타력 광풍은 시전 향상이 천이 넘어서 스킬 발동 시간은 없었지만 스킬 발동 모션이 느려서 아직까지는 피케이에서만 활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칠백오십일 레벨, 피해 저항 관통 이천칠백구십구, 이동속도 육십오, 시전 향상 천백이십육, 체력회복 향상 육십팔, 경험치 획득 삼백육십육인 캐릭터로 테스트를 진행하였으며, 일반형에서 세운비무, 포효거망과 세운비무 혈검만파로 기술 연계를 등록하여 사용해봤지만 아직까지도 연계 사용 시 캐릭터 멈춤 현상이 있어서 연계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동속도 육십오 기준 전사는 집중형 사냥터가 일반형 사냥터보다 미세하게 사냥속도가 빨랐지만 거의 차이가 없었고, 파티 사냥 시보다 솔플 사냥 시에 더 빠른 사냥 속도를 보여주었으니 칠백오십 레벨쯤 되시면 파티 사냥보다는 솔플 사냥을 고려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피케이용 일 번 슬롯에는 포효거망, 혈검만파, 백호참, 극백호참, 어검술, 진섬격, 비검술, 가해결태, 유인, 타력광풍, 영풍진격, 동기어진을 세팅하시고, 이 번 슬롯에는 운공채식, 기술연계 일, 전투태세, 대력검신, 백호신수, 초음비무, 세운비무, 타척보, 의지의 외침, 건곤대나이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일 번 슬롯에 일반 사용 설정을 해놓았지만 주변 공격력의 사십 퍼센트를 감소시키는 가해결태, 피해 흡수 팔십 퍼센트 증가와 해체 시 일 점 오 초간 무적 상태가 되는 유인, 일 초간 무적이 되며 상대를 일 초간 기절시키는 화력 광풍은 수동으로 계속 눌러주시면 좋은데 설정 게임 탭에서 조작키 보기를 켜기로 변경하셔서 컴퓨터로 하실 때 좀 더 편하게 누르실 수 있습니다. 기술연계 일에 자열갱생 하나만 세팅해 놓은 것은 이동 중에 기술연계 없이는 자열갱생이 발동 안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회복기를 자주 사용하기 위해서이고, 전사가 스킬 사용 시 체력 소모가 큰 직업이라 소모품 퀵슬롯에 체력 회복 십오 퍼센트를 해주는 도토리 및 각종 버프류들을 등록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설정 전투 탭에서 취향에 따라 체력 시약 사용 조건을 조정한 후에 체력환도 퀵슬롯에 세팅하시면 체력환과 도토리는 쿨타임이 별도로 돌아가며 체력환은 자동 사용됩니다. 일 번 슬롯에는 포효거망, 혈검만파, 동기어진 첨, 백호참, 극백호참, 어검술, 진섬격, 비검술, 초음비무, 세움비무, 영풍진격, 동기어진을 세팅하시고 이 번 슬롯에는 운공채식, 기술연계 일, 전투태세, 대력검신, 백호신수, 건곤대나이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투명한 적을 감지하는 타척보나 해로운 효과를 제거하는 의지의 외침 등 피케이 전용 스킬은 제외하였고, 동기어진 첨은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보스를 잡다가 캐릭터가 죽으신다면 사용 안함으로 변경하시거나 세부 설정으로 체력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만 사용하도록 변경하시면 됩니다. 기술각성은 건곤대나이의 데미지가 너무 낮아 실제 사용하는 경우가 적으니 차라리 가끔이라도 사용되는 동기어진을 오 레벨까지 올리셔서 무장도 증가 삼십 퍼센트와 치명 확률 증가 오 퍼센트를 얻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 차 승급 스킬은 모두 일격 일 레벨까지 배우신 후에 혈검만파, 극백호참, 운공채식 순으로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